캠핑 필수품 완벽 리뷰 캠핑과 피크닉의 완벽한 조합을 소개합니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할 때 요리팬이 필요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접이식이라 휴대성이 뛰어남. 걱정했던 음식 붙지 않음. 비스틱 코팅 덕분에 클린 그릴로 깔끔하게 요리 가능하고 하이킹이나 피크닉에도 딱임. 디자인도 깔끔한 블랙이라 어디서든 멋있게 사용 가능함. 이거 하나면 캠핑 요리는 문제없음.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갈 때마다 짐이 많아서 고민이었는데 이 알루미늄 상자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실버 컬러가 은은하게 빛나서 디자인도 예쁘고 크기도 이십에서 구십육 밀리미터로 다양하게 있어서 필요에 따라 선택 가능함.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이라 충격에도 강하고 무엇보다 가볍다는 게 장점. 피크닉이나 여행 갈 때 짐 걱정 없이 마음껏 담아서 다녀올 수 있어 완전 대박템임. 이제 캠핑도 준비물 뽐내기 어려움 없이 간편해져서 너무 좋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용 발 받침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의자에 부착하면 다리 올리기 딱 좋음. 메쉬 소재라 통풍도 잘 되고 접이식이라 휴대성도 짱짱. 무게도 가볍고 설치도 간단해서 캠핑은 물론 낚시, 피크닉 어디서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음. 가격 대비 품질이 좋아서 득템한 기분임. 강력 추천할 수밖에 없지. 너무 맘에 드니깐 별 다섯 개.